안녕하세요. 정신팔팔 숫자놀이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건강한 두뇌와 기억력 강화, 치매예방을 위한 놀이는 한 문제당 숨은 숫자는 네 쌍입니다. 육십 초 동안 같은 숫자 네 개를 찾아보세요. 총 아홉 문제 나갑니다. 그럼 첫 번째 문제 시작합니다. 정답을 댓글에 적으면서 찾으시면 정답 찾는 데 도움이 됩니다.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십, 십팔, 육십일, 육십육. 두 번째 문제 시작합니다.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칠십, 칠십구, 구십일, 구십오. 세 번째 문제 시작합니다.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삼십육, 삼십구, 사십사, 사십오. 잘 찾으셨나요? 네 번째 문제 시작합니다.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육십이, 육십구, 구십, 구십사. 다섯 번째 문제 빠르게 진행하겠습니다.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십사, 오십구, 칠십일, 칠십칠. 힘내시고 집중해 보세요. 여섯 번째 문제 시작합니다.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십육, 오십, 팔십이, 팔십팔. 일곱 번째 문제 시작합니다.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칠십오, 칠십팔, 구십육, 구십구. 잘 찾으셨나요? 여덟 번째 문제 시작합니다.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십이, 십육, 오십칠, 칠십사. 마지막 문제까지 잘 오셨네요. 아홉 번째 문제 시작합니다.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십일, 이십칠, 육십팔, 칠십이. 정답은 잘 찾으셨나요? 소중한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즐거운 하루 되세요. 다음 퀴즈에서 만나요.